9월 4일 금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다 함께 새벽 기도해 드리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58장을 찬송드리십니다. 458장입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강한 심령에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27장 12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7장 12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16절부터 22절까지만 보겠습니다. 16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함께 읽으면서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삶의 현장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심히 어려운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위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 뭐냐? 그것이 신앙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예배로 인해서 주위의 사람들을 위험하게 만드는 것은 신앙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늘 주위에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도 주의하고 그리고 만난 사람들을 사랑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이어서 계속돼서 나오는 거지요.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 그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어떤 때는 머리를 싹 밀고 수염까지 밀고 그것을 3분의 3분의 1, 3분의 1로 나눠서 칼로 베고 불에 태우고 날려보내고, 어떤 때는 벌거벗은 몸으로 길을 행하고, 어떤 때는 이렇게 줄과 멍에를 메고 나타나서 사신들, 다섯 나라의 사신들이 이스라엘을 방문합니다. 유다를 방문하는 거지요. 그래서 바벨론을 어떻게 대항할 거냐, 연합군을 만들려고 할 때 그 사신들에게 나타나서 너희들 왕들에게 이르라. 너희들이 왕들에게 이르기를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갈 것이냐, 아니면 거기에 순종하고 거기에 따를 것이냐, 결정을 하라는 거예요. 따르지 않으면 결국은 잡혀갈 것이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큰 고통을 겪을 것이다. 그런데 다섯 나라 왕들이 듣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시드기야 왕에게 나타나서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나라와 그 왕과 그 백성을 섬기소서. 그러면 칼과 기근에서 전염병에 죽지 않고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요. 그런데 그때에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이제 잡혀갔던 그들도 돌아올 것이고 기구들도 갖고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거기에 현혹되었던 왕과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따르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레미야가 재차 말씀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전이라고 하는 게 있죠. 거룩한 전쟁인데 사실은 거룩한 전쟁이 아니라 나라와 나라가 싸울 때에 이 나라의 신과 이 나라의 신이 싸우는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나라를 점령하면 그 점령한 나라가 피점령국의 신상을 자기네 나라로 가져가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무엘 전 엘리야 시대 때에 블레셋과 싸웠잖아요. 그리고 법궤를 빼앗기니까 그 법궤를 가지고 와서 다곤 신전에 갖다 놓지요. 그런 것과 똑같이 아마도 BC 예수님 오시기 전 기원전 597년에 아마 기구를 가져가면서 거기에서 언약궤도 가져갔던 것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름에 빠졌고 고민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기대를 합니다. 언제 언약궤가 돌아오냐? 그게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언제 돌아올 것이냐? 라고 하는 기대도 있었습니다. 절망과 좌절도 있었습니다. 이때 예레미야가 나타나서 하는 이 말은 얼마나 얄미웠을까요? 이제 너희가 오히려 그를 섬기겠고 그 나라와 그 왕을 섬기라. 그래야 살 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참 얄미웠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전하라고 그래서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바벨론 왕과 그 백성을 섬기라. 그렇지 않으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이다. 목에 추를 매고 주변 나라에게 전했는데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럴 겁니다. 바벨론을 섬기는 것이 수치였고 어리석게 생각되었을 수도 있었습니다. 형편에 따라서 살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을 도와주십니다. 할렐루야. 형편에 따라서 좌우되지 말고 좌지우지하지 말고 말씀을 굳게 잡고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형편을 도와주시는 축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따르지 못하도록 부추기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참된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어떻게 분간할까요? 기준이 어디 있을까요? 참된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으로 인도합니다. 말씀을 향해 돌이키게 만듭니다. 그래서 말씀을 믿고 형편을 재해석하게 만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형편에 쪼들려서, 형편에 끌려서, 형편에 의지해서, 아니 형편에 쫓겨 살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가서 그 말씀을 믿게 하고, 그리고 그 말씀으로 형편과 사정을 다시 한번 보게 만들어서 재해석하게 만드는, 이게 진정한 참 선지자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어떻게 합니까? 주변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들을 말씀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말씀에서 떠나게 합니다. 그래서 말씀보다는 다른 기준을 쫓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합니다? 합니까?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않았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6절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볼까요? 보겠습니다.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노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아오리라고 너에게 예언한 선지자들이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자, 그렇습니다. 약탈해 간 기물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고 사람들도 다시 돌아오게 한다라고 하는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람은 기대감에 살아갑니다. 기대감에. 미래에 대한 기대감, 그것이 삶을 이끌어가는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접하면 접하는 사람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그 기대감은 어디서 올까요? 주위의 사물들, 일련의 일들을 통해서 바라는 상황이 이루어지기를, 그 바람을 버리지 못하고 그 기대를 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의 기대에 맞춰진 예언, 듣기에 좋은 말씀, 그런 것은 참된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거짓은 일시적인 위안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결국은 더 극심한 절망과 좌절감에, 자괴감에 빠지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를 세우고 말씀의 바탕에 집을 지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마치고 집 짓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을 때와 같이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사람 같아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물결이 부딪히되 무너짐이 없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굳게 잡고 말씀 위에 서서 말씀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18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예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다. 기도해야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기도하십니까? 상황에 따라 기도합니까? 나의 이익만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출세를 위해서요? 나의 자녀를 위해서요? 물론 해야지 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기도는 뭘까요? 이 시대의 중요한 기도는 뭡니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19가 소멸되기를 위해서, 거기에 수고하는 관계부처들, 의료 종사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회복을 위해서, 예배 회복을 위해서, 교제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어떡하나 어떡하나 이러면 안 되지 안 되지 그러지 마세요. 어떡하나도 안 되고 안 되지 안 되지 하지 말고 정부에 대해 비난 비판하지 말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정말 겟세마네에서 우리 주님이 기도하셨다는 것처럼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진정한 참된 선지자요 참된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기도의 제목을 보면 그 사람의 사람됨을 알 수 있습니다. 기도의 제목을 보면 그 사람의 인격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니, 그 사람의 기도를 보면 그 사람의 신앙의 성숙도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일수록 죄를 무릅쓰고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구약의 선지자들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요. 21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22절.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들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 성전 왕궁에 있는 이것들은 하나님의 것이고 바벨론이 강탈해 간 것들은 하나님의 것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이 언제 올 것이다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때까지 그것들을 거기서 보호할 것이다. 돌볼 것이다. 그리고 때가 되면 돌아오게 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이 돌보실 것입니다. 만물이 그럴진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자녀들, 천에 하나 만에 고르고 택하신 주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 얻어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이 돌보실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두 번이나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두 번이나 표현됩니다. 이 18절 끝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다. 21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는 것은 만군의 여호와 야훼 체바오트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여러 이름 중에 한 이름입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권능에 찬 하나님을 말씀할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에서 255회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견딜 수 없는 힘과 권세를 지니신 분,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는 정의로운 심판의 주, 그분을 가리켜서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라고 말합니다. 여호와 체바오트라고 말합니다. 사무엘에서는 이스라엘 군대의 총사령관으로 만군의 여호와를 얘기합니다. 예레미야에서는 만물의 조성자, 호세아에서는 천군천사의 총사령관으로, 이사야에서는 전능자로, 예레미야에서는 크고 능력이 많고 모략과 지혜가 뛰어난 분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만군의 여호와가 우리를 돌보신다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스라엘을 돌보십니다. 그 기병들, 기구들까지 돌보신다는 거예요. 포로되어 잡혀간 그들을 돌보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을 돌보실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이 나라를 돌보시고 민족을 돌보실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돌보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